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중요한 기관 중 하나입니다. 해독, 단백질 합성, 면역 조절, 에너지 대사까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데 놀랍게도 간은 상당 부분 손상될 때까지 아무 증상도 나타내지 않는 침묵의 장기로 불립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간이 망가졌다는 사실을 인지했을 때는 이미 회복이 어려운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몇 가지 습관들이 서서히 간을 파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일곱 가지 습관은 많은 사람들이 평범하게 여기는 행동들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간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결국 만성 간질환, 간경변, 심지어 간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과도한 음주입니다. 간 손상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이자 전 세계적으로 간질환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알코올입니다. 술을 마시면 간은 이를 분해하기 위해 알코올 탈수소 효소를 사용하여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로 변환시키고 다시 아세트산으로 바꾸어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그런데 아세트알데하이드는 발암성이 매우 강한 독성 물질로 간세포를 직접 공격하고 염증을 유발하며 세포 재생을 억제합니다. 술을 많이, 자주, 장기간 마시게 되면 알코올성 지방간, 간염, 간경변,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주는 간에서의 지방대사 기능을 마비시켜 지방이 축적되게 만들고 이로 인해 간세포는 점차 손상됩니다. 해결책은 당연히 음주를 줄이거나 금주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이거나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음주가 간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음주는 절대 금해야 합니다. 만약 사회생활로 인해 술자리를 피할 수 없다면 음주 전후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빈속에 술을 마시지 않으며 하루 알코올 섭취량을 남성은 이십 그램, 여성은 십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최소한의 방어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진통제나 해열제, 보조제 등을 무분별하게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특히 아세트아미노펜은 과용시간 독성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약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두통이나 근육통이 생기면 습관처럼 진통제를 복용하는데 권장 용량을 초과하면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이나 한약, 보조제도 무분별하게 병용할 경우 간독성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기능성 제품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 각 성분 간의 상호작용으로 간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책은 약은 꼭 필요할 때만 최소한으로 복용하되 의사나 약사의 복약 지도를 철저히 따르는 것입니다. 복용 중간에 간 기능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도 전문가 상담 후 병용 여부를 결정해야 하며 장기 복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지나치게 단 음식을 자주 먹는 것입니다.
설탕이나 고당도 음료, 디저트, 정제 탄수화물을 과잉 섭취하면 간은 과도한 당분을 중성지방으로 전환해 저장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아도 간세포 내 지방 축적이 일어나는 질환으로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염증과 섬유화가 진행되어 결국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생활습관 변화로 인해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당뇨병이나 복부 비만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흔하게 발생합니다. 해결책은 식습관 개선입니다. 가공식품, 정제된 흰쌀밥, 케이크, 탄산음료, 시럽이 들어간 음료 등을 피하고 통곡물, 신선한 채소와 과일, 견과류 위주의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탄수화물은 하루 권장량 내에서 섭취하며 당 지수가 낮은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활동량이 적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은 간 대사 기능을 떨어뜨리고 지방간 발생률을 높이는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간 내 지방 축적이 더욱 심각해지며 인슐린 저항성이 동반되면 간은 지방분해 능력을 상실하고 대사성 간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간에 축적된 지방을 줄여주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며 전신 대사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해결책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요가, 스트레칭 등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특히 식사 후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간 대사 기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자신의 체력 상태에 맞춰 서서히 늘리는 것이 중요하며 관절 부담이 적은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간과하기 쉬운 과로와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육체적 과로뿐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 또한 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부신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이는 간에서의 해독 효소 기능을 방해하고 염증을 증가시켜 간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식습관이 무너지기 쉽고 술, 담배, 고지방 음식에 의존하게 되어 간 건강이 이중으로 위협받게 됩니다. 해결책은 꾸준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식사, 감정 표현과 소통, 심호흡, 명상, 취미 활동을 통해 긴장을 해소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주말마다 무리한 일정으로 과로하거나 업무 강박으로 식사를 거르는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과로 역시 간 건강을 해치는 요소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흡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흡연이 폐나 심장에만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흡연은 간 기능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담배 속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 등의 독성 물질은 간의 해독 효소를 지속적으로 자극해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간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흡연은 간에 유입되는 혈류량을 줄여 산소 공급을 떨어뜨리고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흡연자는 치료 반응이 낮고 간 질환이 있을 경우 회복이 더딥니다. 해결책은 단 하나, 금연입니다. 금연은 간뿐 아니라 모든 장기의 재생력을 높이며 간 수치를 빠르게 정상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연 후 삼 개월만 지나도 간 효소 수치가 안정되는 경우가 많으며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단계적으로 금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는 무증상을 이유로 간 건강 검진을 미루는 습관입니다. 간은 통증이나 피로와 같은 증상을 거의 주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상처럼 느껴진다며 검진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염, 지방간, 간경변, 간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정기적인 혈액검사와 초음파 검진이 없으면 발견이 어렵습니다. 특히 B형 간염 보유자, C형 간염 감염력 있는 사람, 음주 습관이 있는 사람, 당뇨병 고지혈증 환자는 반드시 주기적인 간 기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간 기능 검사, 복부 초음파, 필요시 엠알아이, 간 섬유화 스캔 등을 통해 간 상태를 조기에 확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해결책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간 건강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며 고위험군은 육 개월 단위로 초음파 및 혈액검사를 병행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결론적으로 간 건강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술 한 잔, 진통제 한 알, 디저트 한 조각이 오랜 시간 쌓이면 간을 파괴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일곱 가지 습관을 미리 알고 고치기만 해도 간은 스스로 재생할 수 있습니다. 간은 회복 능력이 매우 뛰어난 장기입니다. 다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간을 지키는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간을 위한 오늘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미래를 보장합니다.